공훈쇼. 칭찬받을 일들을 칭찬받을 일등을 일, 일등을 일등을 잘 들리시나요? 자, 타 공훈. 오늘은 불교방송 비티엔 라디오 진행을 하러 왔습니다. 저번에 한 이 주 정도 한번 라디오 진행을 해보고 나서 오늘 두 번째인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<laughs> 잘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여러분, 오늘 울림 공훈쇼 오늘 스페셜 디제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교차가 큰 날씨 탓에 올해는 언제 벚꽃이 만개하려나 싶었는데요. 안녕하세요. 비티엔 라디오 울림 공훈쇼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일 부에서는요, 일상사연 소개와 더불어 지난 한 주간 있었던 실수담을 털어놓는 앗 나의 실수와 칭찬받을 일 등을 나누는 칭찬받을 일들을 칭찬받을 일 등을 일, 일 등을 일 등을 칭찬받을 일 등을 나누는 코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비티엔 라디오 울림 공훈쇼는 언제 어디서나 청취 가능하십니다. 오늘 비티엔 울림에서 어, 스페셜 디제이 공훈쇼 진행했는데 어, 잘 맞췄는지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겠어요. 정말 재밌게 봐주시고 다시 보기로도 많이 봐주시고요. 오늘 감사합니다. 오늘은 비티엔 라디오 두 번째 진행을 맡은 날입니다. 어, 오늘 두 번째라서 조금 덜 떨리고 익숙하기도 한데 사실 생방송이라는 게 바로바로 나가기 때문에 긴장을 안 하고 할 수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기분 좋게 좀 끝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변에 팬분들이 오신 것 같아서 인사하러 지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유튜브 찍고 있어요.
오늘도 예뻐요.
감사합니다. 좀 이따 이따 뵐게요. 네. 나도 모르게 들립니다. 잘 들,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내일은 내 마음. 잘 들리시나요? 피디님, 잘 들리시나요? 켜져 있나요? 켜져 있어요? 제가 제 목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아직. 어? 안 들리는데? 이 분 전입니다. 화이팅 화이팅. 과거 어느 유명 예능 프로그램에서 방송인 유재석 씨는 안녕하세요, 비티엔 라디오 울림 공훈쇼 지금 시작합니다. 한숨 속에 묻힌 이렇게 라디오에서 제 노래가 나오면 기분이 묘해요. 좋기도 하고. 듣고 가시죠. 당신의 이름. 바이바이. 지금 바로 들려드립니다. 깜짝 라이브 또 만났네. 어, 또 우리 프로 참석러 민수가 지금 상훈이 형 생일 축하해 하면서 제 본명을 써서 생일 축하를 해줬는데요. 민수도 지금 공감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나도 콩밥이 제일 싫어 라고. <laughs>
나도 콩밥이 제일 싫어.
민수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어, 지금 말투였던 것 같습니다. 나도 콩밥이 제일 싫어.
나도 콩밥이 제일 싫어.
저 아까 민수가 댓글 한번 달아줘가지고 민수 울아버지라는 곡이 있는데 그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티엔 라디오 울림 공훈쇼 아쉽지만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오늘 끝곡은요, 아까 방송에 찾아와 주신 우리 <laughs> 박민수 씨, 우리 민수, 민수의 울아버지 준비했습니다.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도 같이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
네, 오늘 두 번째 스페셜 디제이 일정을 마쳤고요. 저번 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라디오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직접 또 찾아와서 응원해주신 분들, 또 응원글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타공훈 화이팅! 안녕! 예! <laughs> 아유 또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
예!
공훈 멋진 공훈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오늘 여기까지 또 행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진짜 세게. <laughs> 바이바이.